할렐루야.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고난주간 목요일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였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사람은 옳은 사람이라. 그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많이 애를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냐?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저는 선교 오페라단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모퉁이 도래라는 선교 오페레타를 공연을 했는데요. 저는 그 공연에서 빌라도 역을 맡았었습니다. 예수라는 갈릴리 사람에게 아무런 죄도 찾을 수 없다고요. 매질해서 놓아주리니 이 사람의 피를 너희가 당하라고. 그렇게 하며 손을 씻는 그러한 짧은 독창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도신경을 암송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늘 떠올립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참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예수님을 고난당하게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사실은 정말 성경 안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한 원흉은 본디오 빌라도보다는 가룟 유다 아니었겠습니까? 오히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가룟 유다에게 고난을 받은 것도 아니고 서기관과 대제사장도 아니고 본디오 빌라도라고 늘 우리는 사도신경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본디오 빌라도의 죄가 그렇게 커 보이질 않습니다. 마가복음에도 똑같은 기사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는 무려 이 빌라도는 세 차례나 예수님의 무죄를 선고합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다고요. 또 내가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다고 세 번이나 얘기를 하는데 이 성난 군중들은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계속 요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그리고 중요한 인물들을 뽑을 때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을 합니다. 최근에 판사 앞에 가서 이 사람이 구속을 당한 채로 수사를 받아야 되느냐, 아니면 구속당하지 않고 수사를 받아야 하느냐, 이런 체포에 대한 표결을 하는 일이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몇 사람. 당연히 죄가 뚜렷하게 보이는데 이 사람은 정치적으로 이 사람은 국가에서 잡아가려고 하는 것이니 지금 체포하면 안 된다 하고 체포를 반대하는 표, 체포를 동의하는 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선은 아닙니다. 이런 일이 있다고 그러죠. 아파트에 어린이집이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지 젊은 엄마 아빠들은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고 경제활동을 하고 그리고 한참 젊은 나이에 물질을 모으고 자녀들도 키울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파트에서 투표를 했는데 어린이집이 들어올 수 없다 하고 투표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이냐? 아파트 동네에 어린이집을 놓으면 어린이집으로 들어오는 차량들이 많아서 주차할 공간도 없고 또 어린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돌아다니고 그래서 아파트의 집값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파트에는 어린이집이 들어올 수 없다고 사람들이 다수결에 의해서 집단적으로 어린이집이 들어오는 걸 거부했다고 그래요. 꼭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 님비 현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Not in my backyard. 우리 집 뒷마당에는 그 시설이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꼭 필요한데, 그렇죠? 다수결에 의해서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 비근한 예로 정말 육신과 그리고 또 정신적으로 불편하고 어려운 장애인 학교가 들어오려고 하면요, 그 동네의 모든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투표를 해가지고 못 들어오게 한다는 겁니다. 왜요? 이 동네에 들어오면 장애인들 들어와가지고 우리 혐오시설이라고 <laughs> 말을 해요. 그걸 어떻게 왜 혐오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집값이 떨어지고 동네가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임대 아파트가 우리 동네에 들어오면 우리 아파트가 질이 떨어진다고, 또 임대 아파트 아이들을 사는 아이들은 우리 아파트로 지나가면 안 된다고 펜스를 치고 투표를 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 다수결이 진리입니까? 그 다수결이 옳은 것일까요? 오늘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됩니다. 분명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선고했지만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고 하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의 다수결의 목소리에 그는 올바른 심판, 정의로운 심판, 로마법에 의한 심판이 아니라 민란이 일어날까봐 정치적인 재판을 하고 맙니다. 2000년 전에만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옳은 재판을 해야 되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재판의 기준에 로마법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양심이 있어야 되고, 더욱이 그의 아내까지도 그 사람은 옳은 사람이고 무죄한 사람이 놓아주어야 된다고 말을 하였지요. 그러나 그는 양심과 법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라 성나 있는 군중들과 선동하는 제사장들의 소리, 정치적 결정을 해야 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맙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소리들을 우리의 귀에 들리게 할 것입니다. 내 내면에서 말하는 소리와 외부에서 말하는 소리가 일치하기 힘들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소리를 들어야 될까요? 특별히 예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결정을 따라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모든 상황보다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렵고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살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지요. 빌라도는 옳은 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정의의 소리를 듣지 않았고 사람들의 이기적인 집단 이기주의와 선동되어 있는 사람들의 불의함에 정치적인 재판과 판단을 했던 것이지요. 결국 우리도 주님 앞에 마지막 재판대에 서겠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이 심판의 자리가 되어서 선고의 자리가 될까요? 아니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는 거룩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성대한 잔치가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소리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그것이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빌라도의 재판 가운데 얼마나 사람의 생각이 어리석고 그리고 함께 모여서 집단적으로 하는 불의한 판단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소리보다, 세상의 집단들이 외치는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그리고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분투하며 격싸워 나가는 우리의 성도들, 그들의 삶을 주님의 의를 붙잡고 가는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걸어가는 하루가 되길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